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린 깻잎순 가지고 맛있게 들깨가루 넣고 무침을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깻잎순 손질을 해줍니다. 제가 일부 손질해 두었는데 여기 줄기 있는 부분 여기는 조금 딱딱하기 때문에 조금 떼내줍니다. 식탁위의 명약이라 할 정도로 칼슘하고 비타민하고 무기질이 많고 면역에 좋으니까 깻잎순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양념할 재료입니다. 마늘하고 들깨가루 국산입니다. 표고버섯가루하고 들기름하고 깨소금하고 진간장하고 국간장 있으면 됩니다. 끓는 물에 깻잎을 넣고 살짝 데쳐 줄게요. 깻잎은 그냥도 먹기 때문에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 살짝만 데쳐줍니다. 오래 데치면 비타민이 파괴되기 때문에 살짝 데쳐서 지금 건져낼게요. 찬물로 갑니다. 깨끗하게 서너 번 헹궈주세요. 없도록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마지막 헹굼입니다. 헹궈서 이렇게 꼭 짜서 물기를 꼭 짜줍니다. 꼭 짠 깻잎을 털어주세요. 볶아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더운데 불 앞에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무침으로 한번 해 드셔보세요. 별미거든요. 깻잎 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너무너무 향긋하고. 양념 시작할게요. 마늘 큰 한 스푼 넣어주세요. 국간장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진간장 2스푼 넣어줍니다. 간은 기호에 맞게끔 취향껏 해주세요. 들기름 듬뿍 넣어줍니다. 국산 들기름입니다. 들깨가루 큰 한 스푼 넣어줄게요. 들기름에 들깨가루 오메가3도 많고 굉장히 영양가가 높습니다. 저는 비타민D 보충을 위해서 표고버섯 가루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깨소금도 좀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쳐보도록 할게요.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향이 예술입니다. 예술. 너무너무 맛있겠어요. 털어가면서 무쳐줍니다. 자, 부산아지매표 어린 깻잎 순무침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더운데 불 앞에서 볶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무쳐서 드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